이제 두 번째 내용인데, 도덕성을 진화의 산물로 볼 수 있느냐, 이제 그런 이야기겠죠. 여러분들이 잘 아는 리처드 도킨스라고 <clears throat> 논술 시험에도 아마 뭐 많이 나왔던 인물이긴 하죠. 이기적 유전자 뭐 내용을 <clears throat> 많이 이제 아실 것 같은데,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리처드 도킨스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제가 인용을 해볼게요. 모든 생명의 역사는 성공적인 자기 복제를 위한 DNA의 일대기다. 나선형 구조로 되어 있죠, DNA가. 자, DNA의 일대기이며 인간의 몸은 DNA의 자기 복제를 위한 그릇이다. 즉 DNA가 최고라는 이야기예요. 우리 인간의 몸 자체도 DNA의 자기 복제를 위한 그릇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모든 생명의 역사는 자기 복제를 위한 DNA의 일대기다. 인간의 역사가 아니고 DNA의 역사고 DNA의 복제의 역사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인간의 본성과 의식, 문화 등 우리가 인간적인 특성으로 간주하는 모든 것들이 유전자가 DNA가 정해준 범위 내에서 일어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것이 이제 이기적인 거죠. DNA의 자기 복제를 위해서 우리 인간의 문화나 가치관이나 전통이나 삶 자체가 활용되기 때문에 유전자의 이기적 특성에 대한 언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이제 진화생물학자가 있는데 이화여대에 계신 우리 최재천 교수가 통섭의 식탁이라는 책에서 재미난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해요. 저도 이제 이 책을 조금 소개하는 중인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자기희생적이고 이타적인 행위도 더 효율적으로 DNA를 복제하고 확산하려는 이기적 유전자가 시킨 것이다. 그러니까 이타성 자체도 이기적 유전자가 자기 DNA를 계속해서 뭡니까? <clears throat> 복제하기 위해서 이타성조차도, 인간의 이타성조차도 이용하고 활용한다는 그런 이야기죠. 적어도 DNA의 관점에서는 자기 희생적인 이타성은 자기 중심적인 이기성과 상충되지 않아요. 똑같다는 말입니다. 이기적인 것이 곧 이타적이다. 뭐 이런 이야기겠죠. 자, 그렇다면 도덕성도 진화의 산물이죠. 이타성도 이 이기적 유전자의 산물이고 곧 진화의 산물이라면 이 이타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도덕성이라고 알고 있는데 도덕성도 진화의 산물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최재성 교수가 이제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건 일시적인 거다. 우리가 이 순간 사회가 썩었다고 이야기하면서도 한편으로 끊임없이 도덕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뭘까? 그건 우리가 도덕적인 조상의 후손이기 때문이다. 도덕적인 사람들이 궁극적으로 더 잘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의 후손으로 여기 살아남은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무슨 이야기냐면 유전자가 이타성 자체도 이기적 유전자의 산물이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최재정 교수는 도덕적인 사람들이 진화의 과정에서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이기적인 사람만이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도덕적인 사람이 오히려 적자 생존해가지고 우리가 그 유전자를 물려받았다는 이제 그런 이야기겠죠. <clears throat> 이제 돌고래의 예를 이제 보여주는데 최재정 교수 이야기입니다. 돌고래의 예를 보는데 이런 이야기입니다. 수컷 돌고래가 제일 힘든 게 뭐냐면은 혼자서는 암컷 돌고래와 짝짓기를 할 수가 없답니다. 망망대해에서 무슨 막다른 길도 없고 암컷 돌고래가 도망가면 이 바다에서 어떻게 쫓아가요? 막다른 골목도 없잖아. 혼자서는 이 암컷 돌고래를 쫓아가서 짝짓기를 할 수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수컷 두세 마리가 짝패를 만들어서는 짝패를 만듭니다. 짝패를 만들어 가지고 한 마리 암컷을 놓고 양쪽에서 방향을 제어하면서 쫓아갑니다. 이제 몇 시간 동안 계속 도망가면 이제 세 마리가 쫓아오니까 이 암컷이 더 이상 도망가기를 포기합니다. 그러면 그 둘 중에 하나 혹은 셋 중에 한 마리가 짝짓기를 하고 다시 새로운 암컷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아까 짝짓기를 못했던 돌고래가 이제 짝짓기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아까는 네 차례고 이제는 내 차례야. 이런 계약이 암묵적으로 체결되어 있는 게 돌고래 사회의 짝짓기 문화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런데 호주의 사크베이에서 이제 연구한 결과입니다. 아주 신기한 게 발견됐습니다. 가령 얌체 같은 놈이 하나 있어요. 자기가 먼저 짝짓기를 하고는 계약을 깨고 도망가 버리는 수컷이 있어요. 먹고 튀는 거죠. 우리 친구들 중에도 먹튀가 있죠. 오늘은 내가 밥 살게. 내일은 네가 밥 사고 모레는 네가 밥 사고 쭉 밥 사기로 했는데 모레 자기 순서가 되니까 아, 내 약속이 있어서 먼저 가버려요. 그게 이제 먹고 튀는 거 아니겠어요? 돌고래 가운데도 이제 그런 놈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 얌체짓을 몇 번 하다 보면 돌고래 사회에 그 놈에 대한 뭐가 있냐면은 평판이 있어.
밥 안 사고 계속 이렇게 내빼는 그런 친구 보면은 우리 친구들 사이에도 평판이 있겠죠. 아, 쟤는 뭐 짠돌이야, 밥 안 사, 약속도 어겨. 그런 평판이 퍼져버려요. 그러면 이 평판을 받은 그 돌고래는 추격팀에는 일단 끼워져요. 두 마리가 쫓아가는 것보다 세 마리가 쫓아가는 게 낫죠. 자, 그러나 암컷에게 다가갈 순서가 되면 그 놈을 딱 쳐버려요. 평판이 안 좋은 놈을 쳐내버리는 겁니다. 넌 안 돼. 팀에는 끼워주지만 너 같은 놈은 우리 사회에서는 안 돼. 이렇게 평판이라는 것을 통해 돌고래 사회에서 도덕은 진화의 산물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도덕적인 존재들이 번식을 하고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덕성도 뭐냐면 진화의 산물이에요. 후손을 번식하기 위한 DNA를 복제하기 위한 것에서 이기적인 본성이 아니라 도덕적인 본성이 진화를 일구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돌고래 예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지요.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씨족사회라든지 부족사회처럼 옆집 숟가락 개수도 알던 사회에서는 평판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옛날에는 뭐 평판이 굉장히 중요했죠. 25만 년 인류의 역사에서 야비한 사람들이 성공한 기간은 길지 않습니다. 25만 년 중에 우리가 농경을 한 것은 최근 1만 년 전이죠. 1만 년 전에 농경을 시작했습니다. 농경사회로 접어들고 산업사회가 되면서 야비한 사람들이 등장했어요. 그러니까 25만 년 인류의 역사 가운데 1만 년 전에 농경사회가 등장했고, 그 다음에 산업사회가 등장하면서 야비한 놈들이 등장한 거예요. 그러면 이 25만 년 거의 뭐 한 24만 년 정도까지는 우리 인간은 도덕성을 가진 존재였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남은 거예요. 그러나 농경사회 그 이후로 이제 농경사회는 이제 생산물이 이제 많아지니까 이것을 약탈하는 이제 무리들이 생기죠. 그것이 이제 기원전 <clears throat> 5세기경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당시에 이런 야만의 사회를 비판했던 인물들이 동양에는 이제 공자나 석가라든지 서양에는 이제 소크라테스라든지 뭐 이런 이제 성인들이 등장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다시금 우리의 원래의 진화의 산물인 도덕성을 회복하자는 이야기가 바로 그런 성인들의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얌체 같은 존재들이 등장한 것은 산업사회에 의해 더 이제 극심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의 권력은 길지가 않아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 10년 정도라고 할 수 있겠죠. 곤불 10년 뭐 이런 이야기라고 하는데, 하문은 12용이요, 밝은 달은 기운하니, 뭐 이런 이제 노래도 있긴 한데, 인간과 같은 사회적 동물이 도덕적인 추구를 멈출 리가 없습니다. 공동체적인 호모 심비우스의 존재이기 때문에. 따라서 도덕은 진화의 산물인가? 그렇게 우리가 물어볼 수도 있고, 돌고래의 예를 통해서, 그 다음에 평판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다만 농경시대와 산업사회로 접어들면서 혹은 정보화 시대로 접어들면서 이제 오히려 이제 도덕성이 이제 다운될 수 있다는 그런 우려는 있기는 있습니다. 아무튼 24만 년의 인류의 역사를 보면은 도덕성은 진화의 산물이라고 최재천 교수는 그렇게 결론을 내는 거지요.